안녕하세요. 평소 궁금했던 건강 관련 정보를 의사 선생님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경희의료원 닥터 건강 톡톡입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은 사고가 발생한 뒤에 빠르면 하루 이틀 안에 생겨나고 늦으면 수개월 뒤에 생겨나기도 합니다. 특히 교통사고로 인한 어혈은 혈액순환을 막아 가슴, 심장, 뇌 등 전신의 다양한 증상을 일으키는데요. 교통사고 후유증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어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움 말씀을 위해 정원석 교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오늘은 몸속 어혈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어, 한방치료할 때 어혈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네.
어혈이 도대체 뭔가요?
어, 한자 용어 그대로 풀이하자면 어혈은 뭉쳐있는 피를 의미합니다. 그것을 현대적인 의미로 바꿔서 설명하자면 어, 국소적인 혈액순환 장애 그리고 국소적인 염증 상태를 같이 혼합해서 말하는 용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혈을 알아볼 수 있는 한방검사법 따로 있을까요?
네, 원래 기본적으로 한의사의 검사는 그 한의사의 오감을 이용하고 환자를 만져보고 질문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음. 최근에는 그러한 진단 방법에 그 양도락이라든지 맥전도라고 하는 그런 한방적인 기기 검사를 통해서 어혈 상태를 알아볼 수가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체열 검사, 체표면의 온도 차이를 가지고 검사를 하는 방법도 사용합니다.
네. 저 그 기기 검사 좀 궁금한데 그 두 가지 혹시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아, 예, 예.
예.
그 맥전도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한의사가 손으로만 느끼는 맥의 형상을 그 기계적으로 측정해서 그 환자의 상태를 평가하는 방법이고요.
예.
보통 어혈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거칠거칠한 산맥이라고 하는 맥이 잡히는데 이제 그런 파형이 기계에 나오게 됩니다.
네.
그다음에 양도락, 양도락 검사는 이제 오장육부의 기능을 평가하는 검사인데요. 주로 혈액순환과 관련된 심장이나 소장, 그리고 심포, 삼초와 같은 그 장기의 기능 편차 그래프를 가지고 어혈 정도를 평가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 어혈이 있어도 치료가 귀찮거나 좀 비용 부담 때문에 미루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만약에 어혈을 치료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어혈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초기에는 이제 염증에 치우쳐서 나타나다가 이제 치료가 안 되고 점점 만성기로 접어들면 이제 순환장애까지 겸해서 이제 만성적인 통증이라든지 국소적인 아니면 전신적인 자율신경 실조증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특히 여성 같은 경우에는 부인과적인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심하면 내과나 정신과적인 증상으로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그렇게 다른 증상, 다른 질환으로 진행할 수 있는 원인이 되는 어혈을 가만히 둘 필요는 없는 것이죠.
어, 그렇다면 한방치료로 해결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치료법을 도입하시나요?
네. 어, 한방에서 기본적으로 치료하는 한약재 중에 어혈을 중심, 어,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한약재와 처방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그 약들의 주된 효과는 국소적인 순환부전을 개선해주고, 그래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염증을 조절해주고, 그래서 국소적인 이 차적인 손상을 막아주고요.
음.
결과적으로 그 문제가 있는, 상해가 있는 부분의 회복을 도와주는 그런 효과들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거 외에도 뭐 그 어혈 증상이 밖으로 체표에서 확인이 된다는, 예를 들어서 뭐 붓고 열이 나고 아니면은 뭐 멍이 든다든지 하는 그런 상태가 있는 자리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이제 피를 뽑아준다든지 하는 방법도 있고요.
네. 네. 네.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침을 통해서 이제 경락과 혈관의 소통을 도와주는 뭐 그런 방법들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예. 네. 방금 한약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네.
한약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움이 될지 좀 궁금한데요.
네, 어, 대표적으로 많이 아시는 약 중에 뭐 홍화씨 같은 것들도 어혈을 치료하는 대표적인 약이고요.
음.
그 예전에 입술 연지로 썼던 잇꽃이라고 하는, 예, 그런 홍화라고 하는 그 꽃잎도 어혈을 치료하는데 굉장히 좋은 약이, 아, 예, 맞습니다.
예. 음. 빨간 꽃이라. <laughs> 네.
그리고 뭐 웅담 같은 것들도 이제 급성 어혈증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약이지만 그, 그 지금은 그 쓰기가 좀 어렵다고 볼 수가 있고요.
어. 네. 네. 음.
그 외에도 뭐 우리가 많이 쓰는 당귀 같은 약들도 뭐 피를 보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염증을 조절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혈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약들이죠.
네. 네. 어혈이 사실 교통사고 환자의 가장 큰 증상 중 하나잖아요.
네.
그런데 교통사고 환자 말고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도 어혈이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그 다양한 과, 그 진료과의 여러 증상들 속에서 어혈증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많은 어혈증을 다루는 과는 이제 부인과고요.
네. 예.
여성분들의 이제 생리 월경과 관련해서 많이 어혈증을 발견해서 치료를 하고 있고요.
네.
그 외에도 이제 오래된 정신병들, 뭐 그리고 뭐 상해성 질환들, 교통사고와 같은 상해성 질환들, 그리고 몇몇 내과적인 질환들, 예를 들어서 뭐 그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뭐 심혈관 질환과 같은 그런 몇몇 내과적 질환들에서도 우리가 어혈증을 진단해내고 그 치료에 어혈증을 치료하는 약제들과 치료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오, 몸에 전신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어혈, 가만히 내버려둘 필요가 없겠죠. 지금까지 정원석 교수와 함께 몸속 어혈을 잡는 한방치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은 근본적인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몸속 어혈을 잡는 한방치료로 후유증을 최대한 빨리 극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경희의료원 닥터 건강 톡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